안녕하세요. 저는 준준준 삼형제티비의 예준이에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고요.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 근데 좀 시끄러울 수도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슈퍼마리오, 레고슈퍼마리오 사화입니다. 한번 시작해볼까요? 고고! 아, 오늘 아이스 파워로 시작했고, 제목은 펭귄 가족입니다. 자, 그럼 갈까요? 고고! 아이고야, 너 아이스 파워볼 보기 잘했어. 요, 요 곰발 채취하고. 어, 근데 엄청 많지. 저번에 그 역시 이렇게 팔. 아, 아. 야. 어? 아, 아저씨야, 너 이거. 게이트 타고. 오늘 여기까지. 안녕.